안녕하십니까. 날씨온 송예림입니다. 오늘은 대부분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내일은 서해상에만 안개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해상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동해만 구름 조금 끼겠고요. 그 밖 해상은 모두 맑겠습니다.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동해 중부에만 구름이 조금 끼고 그 밖 해상은 맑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 서해 남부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 나머지 해상은 모두 맑겠는데요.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는 대부분 해상에 구름이 끼겠고 서해 남부와 남해 서부 그리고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는 맑습니다. 물결은 1.5m까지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맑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0.5에서 1m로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오전 제주 앞바다는 맑겠고 물결은 최고 1m로 낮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흐려지고 가끔 비도 내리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29일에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비 소식이 있는 29일에 2에서 4m로 높게 일겠는데요. 그 밖의 날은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